매주 목요일 저녁마다 시간을 내어가며 연습한 우리 버들숲 찬양팀 참 많이 <laughs> 애쓰셨습니다. 우리 애썼는데 박수 한번 하시죠. 너무 좋았습니다. 이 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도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립시다. 하나님의 방문을 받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그들이 진실한 하나님의 방문을 받은 사람들이 되죠. 지난주 설교 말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방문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공동체에 대해서 눈을 뜨게 돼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가지고 참 굉장히 모호하고 또 각자 사람들마다 자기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각각 다 다른 게 이제 오늘날의 형편인데요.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고 그분이 정말 인생을 들여가지고 생명을 들여가지고 생명을 바치면서 알리고자 하셨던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방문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방문을 받아들이게 되면 사람들은 제일 먼저 공동체를 형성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인 진실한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 공동체 안에서 삶이 막 회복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성도님이 이렇게 고백하셨는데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나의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나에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라고 하면서 교회를 통해서 인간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이 놀라운 일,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방문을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가 또 이 땅의 한국 교회도 그렇고 세계 교회가 다 개인주의에 빠져 있어요. 자기 혼자 구원받는, 그래서 내가 천국 가는 걸로 돼 있는 거죠. 그런 슬픈 현상이 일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럼 우리는 공동체를 꿈꾸게 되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공동체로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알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떠오르는 게 뭐냐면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의 기쁨, 우리의 행복, 감사함 이런 것들이 이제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제 우리 밖에 있는 존재들, 그러니까 우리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우리가 이제 변화가 되는 거죠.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눈은 일단은 공동체를 향하게 되고, 이 공동체의 삶을 살면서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 내 사랑하는 나의 친지들에 대한 영적인 부담감이고 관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고백하죠. 저를 통로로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니까 찾는 이를 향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공동체를 통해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수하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전수한다는 것은 자기가 누리는 것에서 전수가 가능합니다. 자기가 누리기 전에는 전수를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그걸 충분히 누리고 충분히 즐기고, 그래서 이제는 그것을 아, 내가 누군가와 나눠야 되겠다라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찾는 이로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성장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는 날 누군가를 돌봐주지 않아도 이제는 살 수 있는 그러한 자립신자가 되겠죠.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섬기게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아이, 영적 청년, 영적 부모로 나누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공동체가 모여서 성장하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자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이제 세상 사람들을 섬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우리만을 섬기는 게 아니라 우리 이웃과 우리 주변과 우리 교회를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실 하나님의 진리와 반대되는 그 진리와 맞지 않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세뇌되어서 살아가요. 공중권세 잡은 자에 의해 가지고 세상 풍조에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면 우리가 이제 성장하기 시작하면 우리 속에 이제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은, 아, 이 세상을 고쳐야 되겠다. 이 세상을 치유해야 되겠다. 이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겠다. 뭐 거창하게 그렇게 하진 않아도 내가 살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이 세상을 섬겨야 되겠다는 소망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정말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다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표면적인 어떤 표상으로서, 종교적 표상으로서가 아니라 정말 주님으로 받아들였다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한 공동체가 형성되고요. 그리고 우리들은 그 속에서 함께 성장해 나가면서 궁극적으로 이 깨지고 이 아픈 세상을 치유하는데 우리의 삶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세상살이의 모든 언행이 이제 소망하는 예배로 나가게 됩니다. 사실 지금까지 제가 했던 이 얘기는 우리 교회의 5가지 중심 가치입니다. 찾는 이 중심, 진실한 공동체, 균형 있는 성장, 안팎의 변혁, 소망하는 예배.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중심 가치를 가지고 우리 교회의 사명선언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사명선언문 이제 주보에 기록이 됐는데 오늘 순서지에는 없고요. 우리 교회의 사명선언문입니다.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림교회는 찾는 이들을 찾아 친교하고 섬기며 복음을 제시하여 그들이 건강하고 진실한 공동체에 속하도록 돕고 더불어 함께 균형 잡힌 성숙을 추구하는 예수 따름이가 되어 세상 회복과 치유의 변혁을 이루어 온전한 삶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예배의 삶을 산다. 이게 우리 유림교회의 중심 가치 사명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치를 쫓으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나름 그렇게 잘 걸어가려고 애쓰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더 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년에 변화될 것이 우리 교회 가장 중심적인 구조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버들숲 정원교회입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간간히 설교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위 가정교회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정교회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내년 1, 2월 중에 이제 가정교회에 대한 세미나를 오후에 하게 될 거예요. 아니면 제가 설교 시간에 이 가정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3월이 되어서 가정교회, 정원교회를 하게 될 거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성장하는 길들이 열리게 될 거예요. 사실 주일 예배 집단으로서의 교회는 성장하는 게 약합니다. 물론 구역 모임을 한다고 하지만 약해요. 진실한 공동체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진실한 공동체를 맛보는 공동체는 가능하나 그 속에서 어떠한 혁신과 변혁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수요 기도회로 모인 것을 금요 기도회로 시간을 변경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금요 기도회라고 명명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 정원교회예요. 이 금요 기도회는 이 구역 예배를 포함하고, 그러니까 주일 오후 예배도 포함하고 수요 예배도 포함해가지고 교회 최소 단위인 정원교회 모습으로 꾸미려고 합니다. 근데 금요일에 시간이 안 난 사람은 토요일에도 시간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소그룹으로 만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낼 수 있는 사람들은 그곳에 오셔가지고 진실한 공동체에 속해가지고 살아가시는 거죠. 처음에는 전문 사역자인 제가 그 모임을 이끌겠지만 이후에는 그 모임을 이끄는 사람들은 성도 지도자들입니다. 성도들이 지도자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변혁자가 되고 지도자가 되셔야 돼요. 교회를 이끄셔야 되는 비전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구역 모임, 주일 오후 예배, 이게 진실한 공동체를 맛보는 구조였다면 이 금요 모임, 정원교회는 정말로 사랑하는 진실한 공동체로 교회의 가장 기초 단위로 모이게 될 거예요. 당연히 교회이기 때문에 쉬지도 않을 것이고 방학도 없을 것이고 매주 진실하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을 만나면서 찾는 이에서 변혁자로 갈 수 있는 기초가 될 겁니다.
이 모임의 공동체, 정원교회는 우리 사명선언문에 나오는 진실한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우리 유림교회가 진실한 공동체가 아니라 가정교회 전략이 진실한 공동체입니다. 거기서 진짜 부딪혀봐야 되고 진짜 속상한 것도 해봐야 되고 그러면서 사랑하는 것을 진짜 해보셔야 돼요. 이 작은 공동체에서 성경에서 나온 중심 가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이 중심 가치를 통해 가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성도 지도자에 의해서 교회들이 이끌어지고 그 교회들이 모이면서 연합교회로서 이 주일 예배에 연합교회 모임이 모일 거예요. 그럼 내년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 저는 2026년 우리 교회 굉장히 중요한 한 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2026년은 우리 교회의 역사로 봐도 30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진실한 공동체로 전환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 예배 집단으로서 만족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진실하게 사랑하기 위해 가지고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금요 모임인 정원교회에서 이 공동체가 점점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는 공동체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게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나? 일단 여러분들이 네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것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우리가 추구해 나가면 돼요. 우리 유림교회가 찾는 이 중심이어서 찾는 이와 관련되어서 예배도 하고 뭐 그러한 일들은 좋은 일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찾는 이 중심이다, 그래서 찾는 이와 함께하는 예배도 한다, 뭐 이렇게 하긴 하지만 그게 중심이 되는 건 아니죠. 진짜 중요한 찾는 이 중심은 내가 찾는 이를 찾아가야 돼요. 그들을 섬겨야 돼요. 그들과 교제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미지를 좋게 보여야 되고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나를 통해 가지고 회복되게 해주셔야 돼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한국 기독교가 잘못했는 건 미안해. 그러나 그것은 예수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방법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미안하다고 이야기하고 그들의 마음을 얻으셔야 돼요. 그래서 진리가 진짜 중요하다고 하셔야 돼요. 그런 일들을 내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찾아갖고 섬기면서 복음 전하는 일을 직접 해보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예요. 그러니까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가 참 다행히도 CTS를 통해 가지고 새롭게 영상이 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에 1, 2, 3월 달쯤 되면 아마 오픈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되면 그 영상을 가지고 우리가 좀 활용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제가 복음 전하는 일을 사영리부터 전도 폭발 훈련까지 해가지고 수많은 방법들을 배워봤는데 풍성한 삶으로 초대만큼 복음 전하기 쉬운 게 없어요.
제일 쉬운 방법이 풍삼초입니다. 여러분 책 안 읽으셔도 돼요. CT에서 영상 제작해가지고 같이 한번 보고 나서, 같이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질문 가지고 나 이렇게 생각해, 너 어떻게 생각해? 그거 하면 끝이에요. 가르칠 필요도 없어요. 영상에서 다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처럼 복음 전하기 쉬운 게 얼마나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복음을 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는 것의 기쁨을 아시면 좋겠어요. 복음 전하는 거, 예수님을 알리는 거, 그 놀라운 축복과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되는 게 제 소원입니다. 그래서 내년도가 그것을 시작하는 첫 해가 되면 좋겠어요. 교회로 오는 게 전도 아니에요. 물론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것도 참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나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바뀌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 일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그런 일을 해왔지만 진짜 그런 일들을 좀 하면서 내가 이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한 기쁨, 감격, 그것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수하는 삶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이 복음을 살아낼 뿐만 아니라 복음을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리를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을 살아내고 다른 사람에게 그거 나누어 주는 것이 전수하는 것인데 그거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풍삼초 첫 기인데 풍삼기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양육해 하는 거죠. 그 가운데 구체적으로 그것이 좀 자리 잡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으로 회복이 되어졌으면 저 사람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게 좀 회복되면 좋겠다. 그거 내가 이끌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깨진 세상 가운데 이 세상 왜 이래? 그러한 생각을 가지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나를 통해 하시는구나, 풍삼초를 통해 가지고, 아니, 풍삼기를 통해 가지고 가는 거죠. 내가 그거 누리는 거예요. 내가 회복되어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내 주변 사람들을 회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게 풍성한 삶의 기초입니다. 그래서 이 풍삼기의 기초가 이 네 가지잖아요. 하나님 관계가 내가 회복되어지고 나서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로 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사랑이 넘쳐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웃들, 가족 공동체, 이웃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며 섬기게 돼요. 형제 사랑하고 섬기고 그러면서 이 세상에 나가지고 복음 전도하고 세상 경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점점 점점 자라나기 시작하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되어져요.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풍성한 삶의 인생의 목적과 그 의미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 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만 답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공동체를 세우는 삶이에요. 이 복음의 공동체는 아까 얘기했던 그런 금요 정원교회, 가정교회가 될 겁니다. 계속해서 이 공동체가 우리가 처음엔 하나로 시작하겠지만 나중에 두 개가 될 거고 세 개가 될 거고 네 개, 다섯 개가 되어 나가면서 점점 점점 늘어날 거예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표를 그려가면서, 아니 그림을 그려가면서 했을 거예요. 1000명, 2000명까지 늘어나게 될 거예요. 저는 큰 교회를 꿈꾸지 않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그렇게 자라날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건강한 공동체가 생겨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애써주시면 돼요. 공동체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더욱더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이웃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랑하는 모임을 통해 가지고 회복되어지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래서 교회는요, 정말 사랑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 20명, 24, 30명 이거 숫자 사랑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소그룹으로 사랑하자는 거예요. 소그룹으로. 진짜 진짜 사랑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은 그래요. 어른이 할 수 있는 사랑이 있고 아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강도가 약해요. 이게 다 달라요. 내가 사랑을 10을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랑을 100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사랑을 100 하자 이 얘기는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공동체를 좀 만들어가면 좋겠다. 그리고 내년에 한 가지 더 우리가 이제 더 특별히 관심을 갖는 거는 이 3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이 세계를 좀 잘, 세상을 구체적으로 섬겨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도 우리가 뭐 장애인 전도협회에 돈도 보내고 황성동 행정복지센터 우리가 뭐 생계 어려운 이들에게 이제 생필품을 보내기도 하고, 이번 성탄절 맞이해가지고 고려인 아이들을 찾아가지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해왔지만, 우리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 주변 사람들과 좀 더 잘 나누면 좋겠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좀 더 잘 자라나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형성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먼저는 우리는 신경을 써야 될 사람은 우리 교회에 지금 오지 않는 이들에게, 그러니까 잃은 양들을 찾을 필요가 있어요. 가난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교회로 오지 않고 그들을 지역 공동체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셔서 교회가 되어주는 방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굳이 이 예배 현장에 오지 않아도 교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들도 한번 모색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교회에 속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하튼 그러한 것들을 고민하고 대안들을 좀 제시하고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난 토요일에 다문화 사회를 우리가 경험하고 왔는데, 사실은 한국 사회는 이제 다문화 사회로 되어가고 있어요. 10분의 1이 이제 다문화를 넘어가고 있는 거죠. 열에 한 명은 이 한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으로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교회를 보십시오. 다 한국 사람만 앉아 있습니다. 물론 큰 교회는 international church를 해가지고 외국 사람들과 함께 예배하는 곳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이 사회가 바뀌고 있는데 교회는 너무나도 바뀌지 않는 것에 마음을 좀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어떤 다문화를 위해 가지고 뭐 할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이 다문화로 바뀌어가는 이 사회 속에서 한국인만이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어서 교회를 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들에게 일단은 열려있는 마음들과 그들이 이 낯선 땅에 와가지고 생활하게 될 때에 어려움은 없는지를 돌아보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일들을 우리가 찾아가는 일들은 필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한 파트로 살 수도 있겠지만 생각하면서 좀 가면 좋겠어요. 제가 누누이 다문화의 이제 베트남 성도를 알고 있는데, 이분이 모 교회도 적응 못하고 저쪽 교회도 적응 못하고 지금 교회를 출석하지 않는데, 그럼 우리 교회로 와라. 죄송하지만 미안하지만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까에 대해서 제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들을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고 그냥 오히려 또 섬겨야 되겠다, 그들을 도와줘야겠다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이게 다 맞지 않거든요. 동등한 인간 대 인간으로의 만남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나가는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냥 사랑해주면 됩니다. 근데 우리의 시선이 삐딱해가지고 그를 바라보는 것들이 그래요. 그 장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제 농아인 한 명이 찾아오는데 저도 사실 부담스럽습니다. 저도 수어를 잘 하지도 못하고 그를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가 그를 어떻게 섬겨야 될 거냐. 그냥 이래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만족하면 인사하고 샬롬하고 하는 걸로 끝날 것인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그 농아에 대해서 또는 어떤 장애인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된다면 그런 방향도 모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휠체어를 가지고 오신 분은 우리 교회에 올 수가 없습니다. 올 수 있겠죠. 업거나 앉거나 해가지고 이쪽 위로 올라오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장애에 대한 세상도 우리가 생각들이 바뀌면서 사회 변혁을 좀 꿈꿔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내년 당장 그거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 생각들을 넓혀 나가면서 우리가 펴내면 되겠어요. 이 경주에도 탈북민이 사는 거 아십니까? 그들이 한국 남한 땅에 와가지고 적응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새터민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들을 향해 가지고 어떻게 손 내밀 것인가? 아니 한국 교회가 그들을 향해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주일 예배 오면은 용돈 좀 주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독교의 무늬만 가지게 하는 그런 일들은 한국교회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맞냐는 거예요. 그들을 사랑으로 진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회복해 나가는 일들이 필요하죠. 탈북을 했다 하더라도 이 남한 땅에 살면서도 자기 고향의 가족들을 친척들을 그리워하면서도 그러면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그들을 회복해 나가는 일들이 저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한 것들에 대한 우리의 눈이 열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순절마다 탄소 금식을 합니다. 기후가 너무 나빠져요. 우리가 종이컵 적게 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일회용품 잘 안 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갖고 이 세상 안 바뀌어요. 탄소 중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바뀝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아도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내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바뀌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소 중립을 하는 거고, 나 혼자 애쓰는 거고, 텀블러 쓰려고 애쓰는 거예요. 귀찮아도 텀블러 들고 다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시작하는, 아니 우리의 생각들을 조금 넓혀내는 그러한 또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슬픈 일이에요. 한국 교회가 몇 년째 계속 신뢰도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을 보십시오. 신뢰도가, 신뢰하지 않는다가 해가 갈수록 늘어나요. 100명 중에 74명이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10명 중에 8명이, 7, 8명이 신뢰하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는, 교회, 개신교는요, 교회를 바라보는 신뢰할 만한 집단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이 신뢰도가 떨어지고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한 신뢰도도 떨어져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가치에 대해서도 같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를 따르겠다고 결심하고 예수를 알리는 저로서는 굉장히 황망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20%대면요, 신뢰도가 20%대면 어떤 기업이 신뢰도가 20%라면 어떻습니까? 그 회사 문 닫아야 돼요. 그 회사는 시장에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20% 정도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한국에서 가장 신뢰받지 못한 집단이 한국의 입법부예요. 국회입니다. 통계에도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사법부에서 검찰이 신뢰도가 더 떨어진 걸로 통계가 나와 있긴 하지만 여전히 국회가 굉장히 낮은 신뢰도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는 그거보다 조금 높은 수치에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소망이 있다고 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면, 정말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오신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진정으로 받아들여가지고 그것을 내면화시켜서, 그래서 이 끔찍한 상황에서 점진적이긴 하지만 매우 더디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회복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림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이 성탄절 맞아서 그냥 즐겁고 기쁜 이 얘기만을 하고 싶었지만 사실 우리가 즐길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진정 건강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자족할 수 있을 만큼, 뭐 그냥 교회 괜찮게 다니니까 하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이 한국 교회의 전반 상황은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만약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자족하고 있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하고 그렇게만 있다는 것은 이건 좀 교만으로 봐요. 자기 만족이고요. 이 땅에 실추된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의 표현이 이 모습이에요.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것이 회복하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세워지기 시작한다면 저는 오늘과 같이 신뢰할 수 없는 이 집단이라고 해지는 이 한국 교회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 가지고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희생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불신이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여전히 저는 복음이 있다면 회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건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결단과 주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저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가지고 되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오랫동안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그 신뢰도를 다시 회복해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영적 추구를 그 교회를 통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한참 걸릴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거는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늘 그의 백성들이 자신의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돌아올 때 그들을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가지고 일하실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모든 것의 중심이 되신 단 한 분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 뭐 우리가 교회 조직을 어떻게 새롭게 개편하느냐, 무슨 프로그램을 개발하느냐, 뭐 무슨 설교 잘하는 목사 필요하냐, 뭐 저는 이런 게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지 않아요. 그건 다 비본질적인 거예요. 본질적인 것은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가. 오늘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가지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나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같이 한번 따라가 봅시다. 진짜 예수님을 쫓아가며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누리며 살아가 봅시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진짜 한번 사랑해 봅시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일에 우리 유림교회가 좀 하면 좋겠어요. 진짜 진실한 공동체를 함으로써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 교회를 통해 가지고 전해지면 좋겠어요. 우리를 통해 가지고 사랑한 우리를 통해서 너희가 제자인 줄 알리라고 하신 그 예수님 말씀이 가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내면 좋겠어요. 정말 좀 사랑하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하는 기초 단계가 우리가 함께 모이는 소그룹이에요. 중그룹, 대그룹에서 사랑하기 힘듭니다.
어린아이가 사랑할 수 있는 범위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라나야지 사랑의 범위가 커져나갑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자라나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훈련의 코스들을 밟아가면서 하나하나씩 세미나 배워가면서, 에이, 교회 와서 굳이 그런 것까지 해야 돼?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여전히 영적 아이에 머물러서 그냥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물러서 지내실 겁니다. 그러나 자라나기 시작하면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잘했다, 애썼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의 눈에 있는 눈물을 닦으시고 우리를 꼭 끌어안아 주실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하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성탄절에 성탄의 기쁨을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오신, 우리를 방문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나를 회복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회복하시는 하나님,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그 일을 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진실하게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저희들이 이 세상 가운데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당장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을 먼저 누리고 그 사랑을 공동체와 함께 누리며 이 세상 가운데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 한 해가 바뀌어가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을 찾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